오늘도 한 주간 소식 전해줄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국시영입니다. 샘 오취리, 롤모델 고 코피 아난 애도, 소중한 보물 잃었다. 샘 오취리가 고인이 된 코피 아난 전 유엔 사무총장의 죽음을 애도했습니다. 가나 출신 방송인 샘 오취리는 십구일 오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친애하는 아버지께, 저는 당신이 돌아가셨다는 사실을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. 소식을 듣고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제 마음은 무거워졌습니다. 당신은 세상에 큰 표적을 남기고 떠났습니다. 라는 내용의 추모글을 게재했습니다. 이어 당신은 제 평생 롤모델입니다. 제가 하는 모든 일에 원동력이 되기도 했습니다. 세계는 위대한 남자를 잃었습니다. 라고 심경을 드러냈는데요. 앞서 씨엔엔은 코피 아난 전 유엔 사무총장이 지난 십칠일 스위스 베른의 한 병원에서 향년 팔십 세로 별세했다고 보도했습니다. 코피 아난 전 사무총장은 샘 오취리와 같은 가나 출신이고 천구백삼십팔 년 가나에서 태어나 아프리카계 흑인으로 처음으로 유엔 수장에 올랐습니다. 고인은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이천육 년까지 일곱 번의 유엔 사무총장을 역임하고 유엔 개혁 에이즈 확산 방지, 빈곤 퇴치, 아프리카 내전, 지역 분쟁 중재 등 눈에 띄는 성과를 거두기도 했습니다. 이 같은 공로를 인정받아 이천일 년 노벨평화상을 수상했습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제사 회 서울평화상을 받았었고 당시 김대중 정부의 햇볕 정책을 지지하기도 했습니다. 유엔 사무총장 퇴임 후 코피 아난은 지난 이천칠 년 넬슨 만델라가 창설한 세계 원로 정치인 모임 엘더스 회원으로 활동했으며 엘더스 회장에도 오르기도 했습니다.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. 저는 아나운서 국시영이었습니다.